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해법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그 마술에 대한 해법은 카드 세팅이 필요해요. 카드 세팅 맨 아래에 에이스 2장, 그리고 맨 위에 에이스 2장, 이런 식으로 카드 세팅을 해놓아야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관객님 앞에서 카드를 한번 섞어줄 거예요. 근데 저번에 제가 강의 올렸었죠. 카드 섞는 방법. 딱 섞은 다음에 이렇게 섞어도 당연히 맨 아래는 당연히 2개 있고 맨 위에도 2개가 있습니다. 조금 강의 보고 오세요. 모르는 사람은. 자, 그 상태에서 관객님한테 이렇게 드래그 해주세요 하면서 아무 때나 스톱을 하는 겁니다. 예를 들어 자, 이쯤에서 스톱을 했다 쳐요. 스톱을 하고 이 카드는 저도 봐도 됩니다 하면서 카드를 공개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이 카드를 한 장만 맨 위로 올려줘요. 이런 식으로 올려준 다음에 이 두 번째 손가락 있죠? 두 번째 손가락을 이런 식으로 잡아주는 겁니다. 잡아주고 이런 식으로 딱 이런 식으로 맨 이 위에 있던 카드가 잡고 맨 아래로 가도록, 여기로 가도록 컨트롤 해줘야 돼요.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? 이 맨 아래에 있는 게 지금 에이스죠? 이 에이스와 5가 만난 겁니다. 자연스럽게. 관객님은 이걸 몰라요. 딱 이런 식으로 연습하셔야 됩니다. 연습을 하셔야 돼요. 잡고 한 장만 위로 올린 다음에 딱. 그리고 이 지금 맨 위에 두 개가 에이스잖아요. 그러니까 이 카드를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덮어줘야 됩니다. 그러면 관객님은 본인이 스톱한 자리에서 카드를 넣은 줄 알지만 사실은 제가 이미 컨트롤을 끝낸 거죠. 그 다음에 카드를 이런 식으로 펼치는 겁니다. 딱 펼쳐줘요. 그 다음에 이 주위에 있는 카드 두 장만 쓴다고 그래요. 그리고 그렇게 아가리를 조금 털어준 다음에 관객님은 엄청난 행운하다 하면서 이런 식으로 보여주면 되는 겁니다. 당연히 에이스가 이렇게 만나게 되는 그런 간단한 마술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